그때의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아멘. 예수님의 권위 있는 가르침을 직접 듣고 기적을 행하신 놀라운 기적을 눈으로 보아도 예수님에 대한 올바른 믿음을 갖지 못한 자들이 참으로 많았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분봉왕 헤롯입니다. 헤롯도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게 됩니다. 사람들이 깜짝 놀랄 만한 지혜와 권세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병자들을 고치고 귀신들을 쫓아낸다는 소식을 전해 들었지만 그는 믿음으로 반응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들은 헤롯은 이렇게 반응합니다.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난 것이다. 갑자기 세례 요한의 이야기를 꺼낸 이유가 있겠죠. 세례 요한을 분봉왕 헤롯 자신이 무자비하게 죽였기 때문입니다. 헤롯에게는 빌립이라는 이복 동생이 있었습니다. 빌립의 아내가 헤로디아라는 여인이었는데 헤롯이 헤로디아와 재혼을 하게 됩니다. 이 일로 인해 세례 요한이 헤롯을 책망하게 되죠. 헤롯은 유대 땅을 다스리는 분봉왕이었지만 유대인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율법에 대해 보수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이 보았을 때는 동생의 아내를 자기 아내로 맞이한 것은 윤리적으로도 잘못된 일이었고 무엇보다 율법을 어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헤롯이 한 행동은 잘못된 행동이라고 지적했던 것이죠. 결국 이 일로 인해 요한은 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헤롯의 생일 파티가 성대하게 열렸는데 그 자리에서 아내로 맞이한 헤로디아의 딸이 춤을 추었습니다. 이 광경을 지켜본 헤롯은 기분이 좋은 나머지 그에게 원하는 것은 나라의 절반이라도 줄 테니 무엇이든지 말해보라 하고 전합니다. 그때 엄마인 헤로디아의 말을 듣고 옥에 갇혀있는 세례 요한을 죽여서 그 머리를 소반에 담아 전해달라 하는 상상하기도 힘든 엽기적인 요청을 하게 됩니다. 헤롯도 마음에 갈등이 생겼죠. 세례 요한이 마음에 들지 않았을 테지만 그렇다고 해서 재판도 하지 않은 채 자신의 권력을 자랑하듯 세례 요한을 죽인다면 자칫 유대인들이 소동을 일으킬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헤롯은 매우 정치적인 인물이었기 때문에 대중들의 심기를 건드리고 싶지 않은 마음도 있었고, 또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생일잔치에서 자신의 입으로 약속한 것을 지키지 않았을 때 체면이 서지 않을 수 있었기 때문에 고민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 자신의 체면 때문에 헤로디아의 딸이 원하는 대로 세례 요한의 목을 쳐서 소반에 담아 내어주고 맙니다. 눈에 가시 같은 세례 요한을 죽인 것은 헤롯의 입장에서는 속 시원한 일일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일말의 죄책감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들었을 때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을 생각은 하지 못하고 세례 요한이 살아 돌아왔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오늘 헤롯의 모습을 보면서 속담 하나가 떠오릅니다. 맞은 놈은 다리를 펴고 자고 때린 놈은 다리를 오그리고 잔다 라는 속담입니다. 헤롯은 자신이 가진 힘과 권력으로 한 사람의 목숨을 파리 목숨보다도 못하게 처리했지만 그의 마음은 편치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일로 인해 대중들의 눈치를 살펴야 했고 마음은 죄책감에 눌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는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했기 때문에 영생에 대한 기회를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은 어떻습니까? 요한은 세상의 힘에 억눌려 모든 것을 잃고 억울한 죽음을 맞이한 것이 사실이지만 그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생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지금 당장은 헤롯이 승자고 요한은 패자로 보입니다. 하지만 결국 헤롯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영원한 형벌에 갇히게 될 것이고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아 영원한 생명 가운데 살아갈 것입니다. 진정한 승자가 누구일까요? 우리는 세상에서 힘을 자랑하는 자들을 두려워합니다. 우리의 목숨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권력자들의 눈치를 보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시며 전해주셨던 마태복음 10장 28절의 말씀을 떠올려 봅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우리의 몸은 죽여도 영혼은 절대 죽이지 못하는 세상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우리의 영혼까지도 좌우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